그에 따른 책임은 지라고 이 개새끼들아! 몇 년 전 충격적인 뉴스가 있었습니다. 23세 여성이 아기 6명을 돈을 주고 사온 것인데요. 아이 한 명당 20만원에서 150만원 정도를 주고 사왔다고 합니다. 정상적인 절차를 걸쳐 입양을 받은 것이 아니라 사이트에서 물건을 거래하듯 불법적으로 아기를 거래했던 거예요. 이 여성이 잡히게 된 계기는 한 사회보호사의 신고부터 시작되었는데, 그 사회보호사가 23세 된 여성이 결혼도 안 했는데 아이를 몇이나 키우고 있다. 이거 뭔가 문제가 있구나 해서 경찰에 제보를 하게 되고, 그렇게 이 여성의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수사가 시작되자 이 여성은 아버지가 살고 있는 대구로 도망을 갔는데 결국 대구에서 긴급 체포를 당합니다. 체포 당시 함께 있던 아이 3명은 보호기관에 맡겨졌고 남은 아이 3명은 행방이 묘연했습니다. 행방이 묘연했던 아이 3명 중 1명은 확인 결과 이 여성의 고모가 호적에 올려서 키우고 있었습니다. 이 여성이 아이를 구매해서 키우는 걸 보고 피의자의 고모도 자신도 아이를 키우고 싶다 해서 이 여성이 아이를 1명 대신 구매해서 고모에게 준 겁니다. 나머지 2명은 친모에게 돌려줬다고 진술했는데요. 당시 경찰은 이 아기 2명을 찾는데 수사력을 집중했었는데 진짜 생모에게 다시 넘겨준 것인지 아니면 아직도 찾지 못했는지 후속 기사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체포된 여성은 이렇게 말했어요. 모성애. 내가 아이가 좋아서 돈을 주고 데려와서 키웠다. 여성으로서 아이가 좋아서 이렇게 했다. 정말 그 입장에서 한번 이해를 해보려고 해도 이게 아이라는 게 출산 또는 입양만 가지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아이를 끝까지 양육을 해야 하고 교육을 시켜야 되는 책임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때문에 많은 가정에서 아이를 둘 이상 출산하고 양육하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미혼의 무직 여성이 아이를 6명씩이나 돈 주고 사왔다니, 이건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 없고 솔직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이처럼 아기를 물건처럼 거래하는 불법 개인 입양은 인터넷에서 은밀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수많은 아기 개인 입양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자, 여기 많이 나오고 있죠. 5일 전, 한 번의 실수로 원치 않는 임신이 되어 입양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혼모 개인 입양은 어떤 것인가요? 한 번의 실수로 원치 않은 임신이 되어, 한 번의 실수로 원치 않는, 한 번의 실수로 원치 않는, 출산이 다 되었는데 개인 입양 불법. 저 아는 분이 미혼모 아가를 개인 입양하려는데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23세이고 23주 바라보고 있는 미혼모인. 참고로 아동복지법에서 아동매매는 10년 이하의 징역형에 처하는 중형입니다. 이런 거 보시고 하려고 하지 마세요. 대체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일단 합법적인 입양 절차가 간단하지 않습니다.
복잡한 절차, 그리고 입양을 위해선 아이의 출생신고가 필수인데요. 이 때문에 호적에 남는 것 등을 우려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한국 정서상 입양 문화에 개방적이지 않고 또 그 전에 대부분 이런 개인 입양은 20, 30대의 어린 미혼모이기 때문에 미혼모 자체에 대한 사회의 시선도 있을 것입니다. 원치 않는 임신으로 아이를 키울 수 없거나 아니면 키우기 싫거나 사회의 시선은 무섭고 절차도 복잡하고 기록은 남기기 싫고 이렇기 때문에 불법 개인 입양으로 빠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기가 아이를 기를 수 없는 여성과 정식으로 절차를 거치지 않고 입양 사실을 숨기면서 아이를 기르고 싶은 여성, 이 수요와 공급이 맞은 것이죠. 일단 여기서 미혼모에 대한 구분을 하고 넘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모든 미혼모를 나쁘게 보는 시선도 문제가 있습니다. 선택적으로 원해서 미혼모가 되는 분들도 있기 때문이죠. 그럼 그런 케이스를 제외하고 원치 않는 임신으로 인해 미혼모가 되는 케이스를 예방하기 위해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첫째, 피임입니다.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는 것입니다. 니들이 피임을 하지 않는 것은 자유인데 그에 따른 책임은 지라고 이 개새끼들아! 둘째, 임신 중절. 생명윤리의 개념에서 낙태의 경우는 찬반이 뜨거우니 여기서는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피임이 가장 간편하고 좋은 방법입니다. 통계에는 잡혀있지 않지만 한 기관 조사에 따르면 매년 5천여 명의 미혼모가 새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미혼모 관련 사회 문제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미 미혼모가 된 이들에게 왜 피임을 하지 않았냐 라는 식의 비난은 의미도 없고 여기서 문제 해결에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그들이 자립해서 아이를 키울 수 있게 또는 적법한 절차를 통해 아이를 입양 보낼 수 있게 사회 시스템 그리고 우리의 시선의 변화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